춤추는 거 좋아하죠?
관상에 춤이 있잖아. 격한 춤을 좋아하거든. 여기가 어디예요? 제가 왜 여기 누워있죠? 아니 오늘은 뭐 실내 촬영인데 뭐 시청도 아니고 뭐 어디 문화센터나 그런 데도 아니네?
평택이 춤추는 거 좋아하죠?
아 그럼요. 나 관상에 춤이 있잖아. 내가 댄스에 조예가 깊은 사람이야. 근데 왜요? 춤추러 가나 오늘?
평택시 가족센터에서 가족 친화 문화 조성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되고 있는 K-POP 댄스 배우기를 한다고 해서 오늘은 가족놀이터로 춤추러 갑니다.
또 내가 뭘 또 배워야 되는 거네 세상에.
평택이가 이미 커버한 춤이라 잘할 건데 퀸카예요.
최근에 내가 커버한 건데 근데 하나 지병이 있어요. 한번 추고 나면 머릿속에서 지워버리는 지병이 있어서.
일단 오늘의 미션 포즈부터 보고 출발할게요.
지금까지 너무 괴랄스러운 포즈들만 하다 보니까 이런 정상적인 포즈가 참 생소하고 그러네요. 아 근데 나는 약간 격한 춤을 좋아하거든. 빡센 거 하고 싶은데. 나 헤드스핀도 할 줄 알아. 안녕하세요.
평택시 가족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이종헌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
오늘 이 가족 친화 문화 조성 사업 누가 명명했어요? 발음 겁나 어렵네 진짜. 정확히 어떤 거예요 이게?
가족의 유형이 굉장히 다양화되고 있어요. 부부 가족, 뭐 부모 자녀 가족, 다문화 가족, 이 모든 가족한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라고 하다가 이제 이런 사업이 발생을 하게 됐고요. 건강한 가족 환경을 조성할 수 있는 그런 사업입니다.
담당자님도 오늘 같이 춤 추시나요?
저는 뒤에서 세팅을 치울게요.
안 추신다고? 쉴 거죠? 그러니까 말이 나와서 말인데 미션 포즈를 해야 되는 게 있거든요. 같이 사진 찍는 것 좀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빨리 해치웁시다.
말이 잘 통해 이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평택에 살고 있는 고유기라고 합니다.
아, 리원진 데스까? 아, 하지메마시. 오늘 이곳은 어떻게 오시게 되셨어요?
보건소에서 한국어를 배우고 있어서 거기에 홍보 글이 있어서 그거 보고 오게 됐어요.
혹시 좋아하는 K-POP 가수가 있을까요?
세븐틴 좋아합니다.
아, 세븐틴 너무 많아서 이름을 다 못 외웠어요.
아 잠시만요. 감독님 이건 잘라줘. 나 목숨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미션 포즈가 있는데 사진을 조금만 같이 찍어주실 수 있을까요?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기 댄스핏 학원의 지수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우리 평택의 마스코트 평택이도 오늘 같이 배울 거예요. 박수! <laughs> 아이랑 마주보고 짝짝꿍! 화이팅하자!
<laughs>
아이 평택아 너무
저는 족저근막염이 있습니다.
암먹킹
몸에서 중주가 부서지는 소리가 나고 있어요, 지금.
더 빨리! 마지막 더 빨리!
저희한테 왜 이러세요?
10초 쉬는 동안 엄마랑 다리 찢기 한번 갈까?
그거 쉬는 게 아니잖아요.
원래 이러면서 쉬는 거야, 평택아.
왜 반말해요? 나 빠른 38년생인?
평택! 그만!
여기가 어디예요? 제가 왜 여기 누워있죠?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저는 중국 사람입니다. 한국 온 지 한 10년 됐어요.
어떻게 K-POP 댄스 강의가 있다는 걸 알고 오시게 되셨어요?
평택 가족센터.
평택 가족센터에서 정보를 얻으셨군요. 아까 같이 수업 들을 때 보니까 댄스 실력이 남다르시던데 원래 혹시 춤을 좀 추셨었나요?
네네, 저는 배웠었어요.
어쩐지 이게 춤선이 남다르시더라고요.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미션으로 사진 찍어야 되는 포즈가 있는데 혹시 같이 찍어주실 수 있을까요? 아이랑 이렇게 같이 춤을 추러 왔는데 기분이 어떠셨어요?
아, 너무 재밌고 즐거웠어요.
따님이 춤추시는 걸 봤는데 아이돌의 소질이 돋보이는 것 같으신가요?
그러지는 못하고.
친구는 꿈이 뭐예요?
화가요.
그럼 나중에 친구가 유명한 화가가 되면 저도 한 장 그려줄 수 있어요? 이거 꼭 담아주세요. 편집하지 말고. 미션으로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혹시 같이 찍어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아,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1부, 2부 수업을 진행하면서 저를 짓이겨 놓으셨잖아요. 연령대가 어린 친구들 수업을 하는 건 처음이셨을 텐데 어떠셨어요?
근데 생각보다 저학년 친구들이 잘 따라해줘가지고
네, 역시 BTS의 나라. 준비를 하면서 되게 고민도 많으셨을 것 같아요.
이 수업을 한다는 말을 들었을 때 왜 엄마랑 아이가 같이 할까를 많이 생각을 해봤고요.
네.
그러면 엄마랑 아이가 서로 소통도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좀 저도 고민을 좀 해서 화이팅 개념으로 허그를 하기도 하고 서로 용기를 주기도 하는 거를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성인분들도 그리고 아이들도 많이 배울 수 있는 환경들이 주변에 있으니까 스트레스도 풀 겸 취미생활 잘 즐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근데 아까 선생님이 찢어놓은 다리가 아직도 감각이 안 돌아왔어요.
다시 한번
극악 처방이에요? 뭐예요? <laughs>
가족 놀이터 체험 어땠어요?
어땠을 것 같아요? 춤도 춤인데 내 몸의 관절에서 이렇게 다채로운 소리들이 날 수 있다는 거를 오늘 처음 알았네. 자라나는 아이들한테는 뭐 해금아카데미, 뭐 요리교실 등등 뭐 그 외에도 다양한 직업을 체험할 수 있는 문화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요. 단순 K-POP 댄스 배우기 이런 강의뿐만이 아니라 평택 시민분들이 모두 모두 다 골고루 체험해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퀸카 연습했는데 마지막으로 한번 추고 갈까요?
그만해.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
Look so cool, look so sexy, Kim Kardashian. Look so cute, look so pretty.